오늘도 이 새벽을 깨워서 또 예배당에 나와서 함께 예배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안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찬송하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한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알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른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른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역대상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맛 왕 도우가 다윗이 소바 왕 하닷에셀의 온 군대를 쳐서 무찔렀다 함을 듣고 그의 아들 하도람을 보내서 다윗 왕에게 문안하고 축복하게 하니 이는 하닷에셀이 벌써 도우와 맞서 여러 번 전쟁이 있던 터에 다윗이 하닷에셀을 쳐서 무찔렀음이라. 하도람이 금과 은과 놋의 여러 가지 그릇을 가져온지라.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들과 아말렉 등 모든 이방 민족에게서 빼앗아 온 은금과 함께하여 드리니라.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만 팔천 명을 죽이어 쳐 죽인지라. 다윗이 에돔에 수비대를 두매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할세 스루야의 아들 요압은 군대, 군대 사령관이 되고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행정장관이 되고 아히둡의 아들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비멜렉은 제사장이 되고 사울은 서기관이 되고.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을 다스리고 다윗의 아들들은 왕을 모시는 사람들의 우두머리가 되니라. 아멘. 어, 함께 오늘 읽었던 이 역대하, 역대상 이 십팔 장은 하나님 제일주의로 살아가는 다윗을 하나님께서 늘 승리하도록 해주시는 모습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을 떠난 이 사울왕이 왕위에 있을 때 이스라엘은 무척 약한 나라였으며 수시로 블레셋 족속들에게 침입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 다윗 왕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써 이 나라를 다스리게 될 때에는 이 이스라엘은 열방 중에서 점점 강성해 가, 강성해져 갔습니다. 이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이 소바왕 하닷에셀의 군대와 싸워 승리를 거둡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우리도 이 매일 영적 싸움 가운데 살아갑니다. 가정과 직장에서, 심지어는 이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도 날마다 영적 전쟁을 치르며 살아가는데요. 이 날마다 마주하는 이 영적, 영적 전쟁에서 이 패하지 않고 이 어디로 가든지 이기게 하심을 경험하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이 역대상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우리 두 가지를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는 어디로 가든지 이기게 하심을 경험하려면 첫 번째로 이 하나님께 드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이 하맛 왕의 선물과 에돔의 정복에 대한 것을 기록하고 있는데, 어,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성도의 업적 혹은 이 승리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유익을 주기도 하는데요. 다윗이 소바 왕의 군대를 무찌르자 하맛 왕 도우가 그의 아들을 보내서 다윗에게 문안하고 축복합니다. 이 소바왕 하맛, 소바와 이 하맛은 늘 전쟁 상태에 있었기에 다윗의 승리는 곧 이 하맛 왕 도우의 승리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다윗은 이들에게 선물로 받은 금과 은, 그리고 놋으로 만든 그릇들과 전쟁을 통해 이방 민족들에게서 빼앗은 전리품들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 내용이 바로 이 십 절과 십일 절에 나와 있는데 우리 함께 한 목소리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절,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그의 아들 하도람을 보내서 다윗 왕에게 문안하고 축복하게 하니 이는 하닷에셀이 벌써 도우와 맞서 여러 번 전쟁이 있던 터에 다윗이 하닷에셀을 쳐서 무찔렀음이라. 하도람이 금과 은과 놋의 여러 가지 그릇을 가져온지라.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들과 아말렉 등 모든 이방 민족에게서 빼앗아온 은금과 함께하여 드리니라. 아멘. 다윗이 하나님께 자신의 선물과 전리품 모두를 드린 이유는 이 모든 승리가 그의 능력이 아닌 우주의 통치자이신 하나님의 전적인 도우심 때문이었습니다.
또한 아비새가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만 팔천 명을 죽이고 에도, 에돔 사람도 다 다윗의 종이 되어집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다윗의 어디로 가든지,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이기게 하셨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주목해야 할 것은 다윗이 하나님이 주신 것을 마땅히 하나님께 돌려드렸을 때 하나님은 다윗에게 인생의 참된 성공, 진정한 승리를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언약의 자녀는 어디에서든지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를 누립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전적인 도우심으로 많은 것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일상에서 늘 하나님이 주신 것, 것들을 잃어버릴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돌아보면 값진 것, 값진 것을 많이 주셨고 많이 누리게 하셨는데 이 일상의 고단함이 불평이 되어 주신 것에 감사하지 못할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또 움켜쥐기도 하죠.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을 되돌아보고 돌이켜서 시간, 물질, 재능 등 하나님이 주신 것에 감사하는 하루가 되어야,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하나님이 전적으로 도우심으로 주신 것들을 삶에서 내어드릴 때 하나님이 놀라운 승리로 오늘 하루를 또한 매일의 삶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어디로 가든지 이기게 하심을 경험하려면 두 번째는 이 정의와 공의를 행하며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기초는 공의와 정의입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지만 그는 하나님의 종이기에 이 공의로움, 공의롭고 정의로운 하나님의 통치를 실현해야 하는 책임이 있었습니다. 그는 많은 전쟁에서 승리를 거뒀지만 교만해하지 않았고 하나님의 맡기신 백성을 정의와 공의로 통치합니다. 한편으로 다윗에게 정의와 공의로 나라를 든든하게 세우는 것은 시간도 많이 걸, 많이 걸리고 위험 부담도 큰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 길을 선택합니다. 왕으로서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정의롭고 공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이었습니다. 십사 절에서 이 사용된 이 미시파트 그리고 이 체데카라는 단어가, 단어의 원어의 뜻은 어, 판단, 재판, 그리고 옳음과 의로움을 뜻한, 뜻합니다. 즉 정의와 공의의 통치는 하나님 말씀에 기초한 바른 판단에서 출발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재능 있는 동역자들을 적재적소에 배치해서 이 정의와 공의의 통치를 함께 이루어 갑니다. 공의와 정의를 사랑하는 이들을 동역자로 세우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 원리를 이 땅에 실현하는 그런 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본받아 공의를 실천하고 정의로운 삶을 살 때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시편 삼십삼 편 오 절은 이렇게 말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공의와 정의를 사랑하시며 세상에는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충만하도다. 무한 경쟁 사회에서 정의와 공의를 추구하고 행하는 것은 결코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 매일의 삶에서 믿음을 지키며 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어려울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한 바른 판단이 때로는 상대방과 부딪히기도 하고 오해를 사기도 합니다. 사실 하나님 말씀에 기초한 바른 판단을 하는 것은 우리의 의지로는 불가능합니다. 나 자신을 하나님의 뜻에 굴복시키고 하나님의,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인정해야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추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딪히고 오해를 사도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공의로운 통치가 실현되도록 일상생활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며 순종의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 한가운데인 가정에서, 그리고 일터에서, 또한 관계 속에서 몸부림치기도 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승리가 우리의 승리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 앤드류 머레이라는 이 목사님께서 십구 세기에 참 유명한 목사님이신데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헌신은 주님의 사랑과 뜻 안에 머물러 다른 무엇으로도 만족하지 않겠다라고 결단하는 것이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다윗은 하나님께 기꺼이 드리는 삶을 살았고 정의와 공의를 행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신실한 다윗을, 다윗에게 어디로 가든지 승리하는 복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다스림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함께 이렇게 기도하면 어떨까요? 이 삶의 모든 순간이 화려하지 않아도, 가진 것이 적다고 느낄 때에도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기꺼이 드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삶을 기꺼이 드리는 것이 삶의 승리이며 영혼의 승리임을 기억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한 바른 판단을 하는 하루 그리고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말씀에 기초한 판단이 나의 삶을 변화시키고 가정을 변화시키며 일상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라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감당하며 어디로 가든지 승리를 경험하는 한 주가 되게 하여 달라고 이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함께 기도합니다. 우리 삶의 모든 순간이 화려하지 않아도 하나님 우리에게 가진 것이 적다고 느낄 때에도 날마다 부족함을 느낄 때에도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기꺼이 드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렇게 삶을 기꺼이 드리는 것이 우리의 삶의 승리이며 영원한 승리임을 기억하는 하나님 오늘 하루 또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매 삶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한 바른 판단을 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그렇게 한 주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기초한 바른 판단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가정을 변화시키며 일상을 변화시키는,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믿음의 선한 싸움을 잘 감당하며 어디로 가든지 승리를 경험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또한 우리 한 주도 하나님께 모든 것을 드리며 하나님 주시는 그 바른 판단을 하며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안에 놀라운 은혜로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님을 바라보며 소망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